목욕 끝낸 아이의 복사뼈와 뒤꿈치에 로션을 발라준다. 아이도 이제 익숙한지 까치발을 하고 기다린다. 나 죽고 나서 언젠가 다 늙어서도 매끌매끌한 저 발을 누군가 알아봐주면 좋겠다. 김상혁 시인의 시집 우리 둘에게 큰일은 일어나지 않는다에 수록된 시인의 말을 읽어드렸습니다. 지극한 사랑을 돌아보는 시간. 오늘도 문장의 소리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문학라디오 문장의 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J 시인 이영주입니다. 문장의 소리 새 책을 낸 작가를 모시고 작품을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지금 만나요로 시작합니다. 오늘 손님으로는 김후영 시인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후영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후영 시인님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2006년 미네르바로 등단을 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공저연구소 21세기 문화현실과 젊은 소설가들, 여행 산문집 가깝고도 먼, 그리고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첫 시집 정원수행이 있습니다. 네, 시인님 근황 먼저 여쭤볼까 하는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첫 시집이 나왔으니까 지인들의 축하도 받으면서 그리고 시집 나오기까지 도움을 주셨던 지인분들이 많으셔서 인사도 하면서 그렇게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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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시집이셔서 더 설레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laughs> 네, 저희 문장의 소리는 첫 출연이신데 혹시 문장의 소리 청취를 좀 해보셨을까요?
아, 네. 가끔 듣긴 했지만 이제 자주는 못 들었는데 이번에 섭외를 해주시면서 또 제가 한번 찾아서 듣게 됐거든요.
네. 네. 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네네. 네. <laughs> 참고 삼아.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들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제 앞으로는 애청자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김후영 시인님의 첫 시집 이야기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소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006년에 등단하셨는데 첫 시집이 좀 늦게 나오신 편인 것 같아요.
네.
시인님만의 또 다른 기다림이 있었을 것 같은데 출간 소감도 여쭙고 싶습니다.
아, 네. 책을 처음 받아봤을 때 저희 첫 느낌은 책임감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받았는데 갑자기 이 책에 대한 책임감이 확 들면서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게 이제 17년 만에 책이 나오다 보니까 아, 네, 네.
그렇게 됐나요? 저는 그냥 오랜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등단하고 좀 게을렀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빨리 책 내라 소리를 아주 그냥 귀가 따갑게 듣다가 17년 만에 책이 나왔는데, 아, 네, 이제 난상 끝에 나와서 그런지 한편으로는 시원하고 이제 드디어 나를 떠나는구나 이런 시원함과 동시에 좀 섭섭함 같은 것도 좀 있더라고요.
<laughs> 와, 대단하십니다. 네. 네.
뭔가 이제 시원섭섭합니다.
아, 그렇죠. 네. <laughs> 지금 시인님 제가 딱 처음 뵙기로는 이미지가 너무너무 우아하시고 지적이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굉장히 편안하고 우아하신데 그냥 이제 이 청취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싶어서 잠깐 <laughs> 제가 느낀 이미지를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원수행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시인님께서 직접 이 시집을 소개한다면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시집 속의 대부분의 시들이 사실은 여러 문예지에 실렸던 것들인데 되게 이제 오래 묵다 보니까 그런지 시들이 좀 많이 늙고 낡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그래도 이제 정원 수행을 제가 객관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좀 동굴에서 부르는 노래라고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동굴은 굉장히 어둡지만 그 안에서 부르는 노래는 울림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이라도 울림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시집 속의 화자가 이제 대부분 보면 말을 뱉지 못하고 삼키거나 침묵하거나 혹은 이제 12개도 넘는 문을 닫고 있거나 아니면 성 안에 갇혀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동굴 속 깊은 곳에 들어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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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화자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저는 정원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시집에서 정원은 화자와 세상을 연결해주는 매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집 정원 수행에 좀 멜랑콜리적인 요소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울하지 않은 것이 바로 정원과의 그 소통할 수 있는 매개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제 나름대로 해봤어요.
네. 네. 지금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시집의 시세계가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사실 정원수행이란 제목이 고요하고 차분한 느낌이 있는데 시집 제목 지금 좀 다 말씀을 해주긴 하셨는데 그래도 혹시 다른 제목 후보가 있었을까요?
아, 네, 있었죠. 그래서 처음엔 출판사 교정이 두 번째까지 나올 때까지도 사실은 제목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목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시 속에서 그럼 제목을 찾아보자 하고 찾은 게 뜸하고 나무의 속도하고 정원수행 세 가지였었거든요.
아, 아,
그래도 세 가지를 놓고도 이제 결정을 못해서 좀 고민을 하다가 제 단톡방이 5명, 저까지 포함해서 5명 있는 단톡방이 있는데 그분이 두 명은 영상하시는 분이고 두 명은 시인이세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투표를 했어요. 이 세 가지를 놓고 어떤 것이 좋겠냐 그랬더니 한 분은 찜을 하고 한 분은 나무의 속도를 정하셨어요.
네.
근데 그분들은 영상 하시는 분들이고 시인 두 분은 정원 수행을 <laughs> 선택을 해주셨어요.
아. <laughs> 아, 재밌다.
예, 그래서 저도 찜하고 정원 수행이 좀 더 마음이 가긴 했었는데 그러면 정원 수행으로 가자 했죠.
네. 네.
<laughs>
근데 저는 되게 깊이 있고 좋은 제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원수행이라는 그 시집에 들어있는 작품 중에 정원수행, 표제시이죠.
네네.
결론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고 당신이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이다. 귀가 둔해 이제야 듣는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수행이라는 말이 하나의 공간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정원수행, 아까 조금 소개해 주셨지만 어떤 마음으로 쓰셨는지 조금 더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정원이 저에게는 제 마음을 닦는 공간이니 이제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어요.
네네.
예, 근데 제가 정원을 가꾸기 시작한 지가 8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정원에 있는 동안에는 사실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몰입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꽃도 옮겨 심고 이렇게 나무도 옮겨 심고 풀도 뽑고 이러는데 사실 이제 집에 뭐 개인적인 일이나 좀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고 집안 일도 있고 많잖아요. 그러니까 속이 굉장히 복잡하고 머리도 복잡하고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정원에 나가서 풀이라도 뽑고 앉아서 있으면 이제 마음이 차분해지고 그리고 치유가 되는 그런 걸 제가 많이 경험을 했어요.
네.
또 정원 일을 하다 보면 식물들이 내 뜻대로 자라주지 않는다 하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죽을 때도 있고 시들시들 병이 들 때도 있고 그런데 그러면 이제 정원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아, 식물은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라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죠.
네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잘 보살피고 노력을 해도 죽는 아이가 있고 그냥 무심히 방치해도 잘 자라는 아이가 있는데 결국의 본질은 흙이더라고요.
아.
흙하고 물인데 정말 그래서 이 식물들한테 내가 하는 수고는 정말 작은 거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네.
예, 그런 생각도 했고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 세상 일도 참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안 되는 일이 있어도 그냥 그걸 어거지로 붙들고 있는 것보다 그냥 마음 내려놓고 지내다 보면 이제 그것이 어떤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정원 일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은데 그러면서 인생의 깨달음 같은 것도 얻게 됐죠.
네. 아, 쉽지 않네요.
아, 네네.
<laughs> 마음을 내려놓고 있자니.
<laughs> 그게 참 저도 어려운데.
네. <laughs>
<laughs>
네, 시인님께서는 이번 시집에서 이것만큼은 꼭 발견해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지점이 있으셨을까요?
사실은 제가 그동안 제 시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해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문장의 소리 덕분에 제 시를 좀 제가 객관적으로 보게 됐는데요.
아,
네, 어떤 상황이 저한테 주어졌을 때 그것을 이제 시로 옮기고자 했을 때 그 상황을 설명을 하기보다는 그냥 보여주자, 이런 걸 좀 추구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설명을 될 수 있으면은 안 하려고 설명하는 부분을 좀 빼고 퇴고하면서도 될 수 있으면 이제 그게 시의 본질이잖아요.
음. 네.
텔링보다는 showing이.
네.
그래서 이제 보여주자 하는 쪽으로 시를 썼고, 그다음에 이제 저는 되게 시를 세련되게는 못 쓰지만 읽었을 때 누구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를 쓰고 싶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 시집의 분위기에 대해서 말한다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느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쓸쓸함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아.
네, 고독과 쓸쓸함, 이런 거는 이제 누구나 다 얼마쯤은 품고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시의 애틋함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저는 애틋함이 아픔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볼 때 제 시에서 가장 애틋한 시가 거기 하루 두 차례 바닷물이 들고 나는 섬이라고 있는데 그 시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시는 이제 제 엄마 이야기인데 엄마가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요.
음. 네. 네.
그때 엄마가 중환자실에 계실 때 쓴 시고요.
나.
근데 그때 엄마 나이가 64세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50이 넘고 보니까 그 엄마 나이가 너무 젊은 거예요.
어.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때 엄마가 얼마나 외롭고 아팠을까, 이제 얼마나 살고 싶으셨을까, 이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요즘 들어 이제 부쩍 그런 생각이 들죠.
음. 음. 네.
그래서 지금도 엄마 생각하면 이제 가슴이 좀 먹먹해지고 그렇죠.
네, 너무 아까우시네요.
네네.
사실 저도 예전에는 되게 그 연세는 뭔가 되게 먼 연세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죠. <laughs> 네, 머지 않았어요. <laughs>
이번 시집에서 정끝별 시인님께서 추천사를 맡아주셨는데요.
네네.
추천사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 내가 그의 정원 수행을 사랑 수행으로 읽다가 다시 시인 수행으로 읽는 까닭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추천사를 받고 뭉클하셨을 것 같은데 후영이라는 시인의 이름을 뒷그림자로 읽곤 한다는 정끝별 시인님의 이야기에서도 오랜 다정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축사 받으시고?
아, 네. 처음에 표사 원고를 받고 엄청 감동했죠.
네.
표사 자체가 한편의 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감동하기도 했지만 사실 그때 제가 표사를 받을 때 그리고 선생님이 표사를 써주신다고 했을 때, 그러고 나서 좀 얼마 있다가 선생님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네. 네. 아이고.
네, 그래서 이제 표사를 아직 쓰지 않은 상태였는데 그 가운데 장례 치르시고 나서 이제 마음도 추스리시기도 아직 힘드실 그럴 때쯤에 제 그 표사 원고를 주셨었는데 그게 더 감동이었죠.
네. 네. 네.
네.
어쩌면 김후영 시인의 시에 대한 이야기를 쓰면서 좀 극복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아, 정말 그랬다면 정말 감사하죠.
<laughs> 네. 시집을 읽을 때 시만큼이나 시인의 말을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인의 말에 이런 문장이 있는데요. 늘 경계에 있다. 이쪽도 저쪽도 내가 설 곳이 아니다. 유목도 정착도 아니다. 중심도 주변도 아니다. 물고기도 새도 아니고 꽃도 나비도 아니다. 무거운 짐 하나 지고 갈 곳도 머물 곳도 없이 서성이는. 네, 이렇게 서성이는 으로 끝나는 시인의 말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어떤 마음을 담으셨을지 조금 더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 생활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공부를 좀 늦게 하면서 학교를 다니고 집안일도 하고 이랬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도 주부도 아니고, 네, 학생들이 이제 어리니까 또 그 안에서 어울리기는 하지만 제 뭔가가 약간 이렇게, 예, 그런 느낌이 있죠.
네네. 경계인 같은 느낌이죠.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도 있고, 또 제가 하고 싶은 일도 있잖아요. 또 공부도 하고 싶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많지만 또 해야 할 일이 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이렇게 마음을 딱 정하지 못하고 늘 갈팡질팡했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사는 게 참 벅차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삶의 짐이 참 무겁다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고, 이쪽도 저쪽도 정말 내가 서 있을 곳이 없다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경계인으로서의 어떤 감수성 이런 것들이 되게 돋보이는 시집인 것 같습니다. 네, 시집을 넘기다가 한 글자로 된 제목들의 시가 연이어 나와서 흥미롭기도 했는데 <laughs> 아까쯤 말씀해 주셨지만 숲이나 길, 또 말, 뿐, 뜸, 금, 문, 습 이런 <laughs> 너무너무 재밌는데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쓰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네. 생각을 일부러 하고 쓴 거는 아닌데 시를 쓰다 보니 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두 글자였던 것이 퇴고하면서 한 글자가 된 시도 있고, 예, 습 같은 것도 그렇고, 예, 그 숲 같은 것도 그렇죠.
아, 네. 네네.
네, 그런 것도 이제 퇴고하면서 한 글자로 변했는데 사실은 어떻게 의도하고 그렇게 쓴 거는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제목을 짓다 보니 좀 그렇게 나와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한 부에 다 모아보고자 했어요.
네. 네.
네, 뭐 이제 떨어진 것도 몇 개 있지만 그렇게 넣어보니까 또 저 재밌더라고요.
네, 너무너무 재밌죠.
네네.
뭔가 시집의 구성에 굉장히 긴장감과 또 흥미로움 불러일으키는 너무나 어떻게 보면 되게 스마트한 <laughs> 그런 방식이 아닌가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요.
네. 네. 아, 네. <laughs> 네.
네, 시인님이 차분차분하게 시를 써나가셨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뵌 이미지로는 뭔가 조심스럽고 또 차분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런 작가들의 루틴을 궁금해하는 독자들이 많아서요. <laughs> 시인님 평소 작업 스타일이나 루틴이 궁금해지는데 어떻게 주로 하실까요?
<laughs> 저는 이렇게 컴퓨터에 딱 앉아가지고 뭘 하는 걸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저 예전에 석사 논문 쓰고 2년 동안 컴퓨터에 안 앉았어요.
<gasps>
<laughs> 너무 그 컴퓨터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좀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전 지금도 그 대신 핸드폰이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게 그 핸드폰 노트 기능을 정말 잘 이용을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늘 들고 다니는 거니까 다니다가 좀 이렇게 문득 떠오르는 생각들 이런 것들을 다 적어 놓고 메모해놨다가 이제 밤에 앉아서 이제 시지를 쓸 때는 밤에 앉아서 그걸 정리를 하고 그러죠.
아. 네.
주로 밤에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낮에는 좀 약간 산만해서 잘 못 쓰겠더라고요, 저는. 네.
밤에 그러면 늦게 주무시나요?
네, 밤에 늦게 자고 좀 아침에 늦게 일어나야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수면 시간이 되는데 아침에 또 저 강아지가 밥 달라고 깨워요.
그쵸. 네.
그래서 네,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수면이 많이 부족할 때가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럼 일찍 일어나시는 거예요? 저는 꼭 자야 돼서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강아지.
네.
강아지 또 밥 먹어야 되고.
네네.
<laughs> 강아지는 너무 건강한 루틴. <laughs>
진짜요. 밤에 한 9시, 10시쯤 딱 자고 아침에 6, 7시에 딱 일어나고.
네. 그러니까 딱 우리가 원하는 딱 그 루틴.
예, 예. 네네네.
<laughs>
네네.
네. 그래도 강아지가 귀여우니까 챙겨줘야 됩니다.
네네네.
<laughs> 네. 그럼 이쯤에서 지금 만나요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문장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인님께서 직접 골라오신 문장을 시인님의 목소리로 낭독해 주시는 시간인데요. 어떤 작품을 들려주실 건가요?
제가 사랑하는 문장들은 정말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서재에서 한참 서 있었어요. 어떤 걸 뽑아갈까 그러다가 그래도 첫 시집이고 하니까 그냥 제 시 한 편 낭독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네.
이래서 제가 제 시를 가져왔어요.
네네. 네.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김후영 시인님 낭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수행, 김후영. 결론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고 당신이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이다. 귀가 둔해 이제야 깨닫는다. 잘못 쌓은 블록이 기울고 있음을 느낄 때, 안개에 발이 묶여 서 있을 때, 예정된 흐름을 거스를 수 없을 때, 숨을 고르고 앉아 잠잠히 정원을 돌본다. 그것이 수행이라는 걸 또 뒤늦게 깨닫는다. 별들의 운행과 인생의 시련, 감당할 수 없는 질문들 속에서 스스로 답을 찾아 안심이다. 피고 지고 또 피고 갖가지 색을 바꿔가는 정원에서 내가 할 일은 없다. 꽃송이를 차마 떨구지 못하고 미라가 된 그 가벼움을 이고 북풍에 맞서는 수국처럼 흔들림을 몸에 맡길 뿐, 무심히 견딜 뿐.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이 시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 시집의 제목이기도 하고 저의 정원 생활이 녹아있는 시이기도 해서 이 시를 골라봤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문득 김후영 시인님께 영향을 준 작가들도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작가들한테 영향을 받으셨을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두 명은 아닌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작가들이 참 많은데 제가 어릴 때는 정말 문학도 잘 모르고 이럴 때는 김남조 시인이나 박완서 소설가나 이런 분들 책을 참 많이 읽었어요.
아. 네네.
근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철학책도 읽고 많이 읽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시를 쓰면서 정원 생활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거든요. <laughs> 놀다 보니까 이제 제가 좋은 책을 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얼마 전에는 이제 헤르만 헤세의 전집을 쭉 다는 아니고 이제 몇 권을 읽었는데, 어릴 때 알아채지 못한 것들이 이렇게 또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문체도 좋지만 헤르만 헤세가 가지고 있는 그 미세한 감정의 그 떨림 이런 것까지 읽어내는 그 섬세함 이런 것들에 이제 감동을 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단테의 신곡을 지옥편을 먼저 읽자 해서 이제 그거를 또 책 모임이 있는데 그걸 읽었어요.
음. 네. 네.
읽고 나서 보르헤스의 아틀란타를 읽었는데 거기에 단테의 그 신곡에 대해서 설명을 잘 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보르헤스 아틀란타를 읽고 있는데 그분이 참 그 책 읽은 분량도 굉장히 방대하고 지식도 굉장히 풍부하고 그러셔가지고 예, 문체도 너무 좋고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음. 네. 천재, 천재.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단테 신곡 지옥편을 참 재밌게 이렇게 풀으셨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그 책을 요즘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네. 지금 추천해 주신 작품들도 청취자분들이 한번 찾아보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시인님께서 여행 산문집도 출간을 하셨었는데 여행과 또 시 쓰는 일 혹은 다른 종류의 공부나 글쓰기에 주는 영향이 있을 텐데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그 여행 산문집은 전자책인데 사실은 짧은 글 한 10개 모아놓은 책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전자책이어가지고 또 오래전에 쓴 거 그랬는데 잘 알려지진 않았어요.
여행 가서 보면 좋겠다. 네네.
그런데 거기 보니까 또 김후영 작가라고 여행 산문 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AI가 제 거기 프로필에 그분 프로필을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출판사에 <laughs> 연락을 했는데 정원수행 나오면 같이 해서 다 수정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요즘은 정말 AI가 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떡해. 네. 근데 그러면 시인님 어쨌든 이북으로 여행 산문집은 출간하신 거 맞잖아요.
출간은 했죠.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겹쳤구나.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도 여행 산문집을 냈고, 근데 그분은 원래 여행 산문집 작가인데, 그게 AI가 둘을 묶어버린 거예요.
네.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래서,
아, 네. 이번 기회에 아주 나름대로 공공 팟캐스트니까 <laughs> 정확한 정보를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네. 아, 네네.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여행하면서 여행을 하다 보면 이제 생각하는 시간도 많고, 보고 느끼는 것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소재가 또 풍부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행 직후 바로 글을 쓰지는 않지만 이제 여행하면서 보고 느낀 점 이런 것들을 메모해뒀다가 이제 감정이 좀 익었을 때 그때 글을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여행하면서나 여행을 하자마자 이렇게 글이 나오긴 좀 쉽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럼 저희 계속해서 지금 만나요의 마지막 코너, 바로 My Favorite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작가들이 최근 꽂힌 음악부터 감동받은 영화나 전시, 새로 발견한 맛집까지 요즘 푹 빠져있는 것에 대해서 독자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코너 속 코너입니다.
김후영 시인님께서 요즘 푹 빠져있는 것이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여행하는 거 좋아하고 전시 보는 거 좋아하고 온갖 예쁜 것들 다 좋아하는데 <laughs> 이제 가을이잖아요.
네.
근데 가을에 또 단풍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공원 산책도 이렇게 자주 하고 했었는데 이번에 최근에는 그 장국진 딸하고 장국진 회고전에 다녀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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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거기 많이 들러요.
네네.
네.
전시도 좋았고 그 덕수궁 안에서 하니까 그 덕수궁 궁궐 정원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늦가을 단풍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네. 네.
정동길도 정말 예뻤고 네, 그랬습니다.
맞아요. 네. 가을에 진짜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laughs> 네네.
네. 네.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가까운 계획이나 혹은 먼 계획도 두루두루 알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제 앞으로 계획은 사실 그동안 제가 정원 생활을 몇 년 동안 하면서 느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것들을 산문으로 좀 몇 개 적어놓은 게 있어요.
네. 그거 너무 기대됩니다.
아, 네. 근데 지금 아직 많이 모아놓진 않고 제가 좀 게을러요. 그래서 메모는 많이 해놨는데 그거를 글쓰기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그게 <laughs> 아직 잘 안 돼서 언제라고 이렇게 딱 구체적으로 계획을 잡지는 않았지만 다음 그 책은 그런 정원 관련 산문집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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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차분하게 또 되게 섬세하게 잘 하실 것 같은데 당장 나오는 걸 기대하는 건 아니고 독자분들도 그 산문집 그래도 엄청 기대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시는데 되게 뭔가 이야기거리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아쉽지만 끝으로 이제 청취자 여러분께 끝인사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제 정원 수행이 첫 시집이라 정말 아직 부끄럽고 그래서 이제 아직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것도 정말 창피하고 <laughs> 그런데요.
<laughs>
하지만 이제 시를 썼고 시인이고 하니까 앞으로 더 좋은 시로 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김후영 시인님 보내드리고요. 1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다시 만나요.
우리 나란히 누워 은하수를 바라보면서 그댄 말이 없네요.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돌아오지 않을 나를 추억하나요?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은 내일을 두려워하나요? 지나버린 시간도 찾아오지 않은 시간도 모두 잊어버리고 지금만을 느껴보아요. 누구에게도 차마 얘기한 적 없었던 작은 비밀 하나 말해 줄까요? 문장의 소리.